말씀 묵상을 하시는 모두가 힘겨웠던 시기가 있어요. 욥기서를 묵상했던 지난 겨울입니다. 대부분 이 말씀을 묵상해 가는데 욥의 편에 서 있었어요. 너무 불편한 거예요. 왜냐하면 욥이 겪었던 시련이 내가 겪었던 시련과도 오버랩이 되기 때문에. 그런데 욥기 사십이 장 마지막을 향해 갈수록 점점 많은 분들이 욥의 입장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장에서 서게 된 거예요. 아, 욥기서가 의인인 욥이 겪는 고난을 기록한 이야기가 아니라 그 욥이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과정을 담은 이야기구나. 욥이라는 한 사람이 그동안 귀로만 들었던 하나님을 눈으로 보는 신앙의 수준까지 성장해가는 그런 이야기구나. 사십이 장의 시간이 될 때까지 하나님이 그 욥을 붙드시고 씨름하고 계셨구나. 사랑 여러분, 부활 신앙으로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신앙의 근거 하나님에게만 두시기를 축원합니다. 삶의 기반을 하나님 말씀에 두시라고 하는 거예요. 나의 자랑의 근거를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에만 두시라고 하는 거예요. 그때 무너지지 않고 끝까지 이 길 걸어갈 수 있습니다.